최근 중국 증시에서 AI 응용 테마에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두 가지 중요 뉴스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먼저 워렌 버핏 회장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처음으로 구글의 모기업 알파벳 주식을 대량 매입하며 상위 십 대 보유 종목에 추가했다는 소식입니다. 여기에 중국의 대표 빅테크 알리바바가 자체 개발한 개인용 AI 어시스턴트 큐원 앱의 공개 베타 테스트를 시작했다는 소식이 또 다른 배경이 되고 있는데요. 오픈소스라는 경쟁력을 앞세워 비투씨 개인용 AI 어시스턴트 시장에서 챗지피티와 전면 대결을 펼칠 알리바바의 행보에 시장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큐원 앱은 자사 대형 언어 모델 퉁이첸원을 기반으로 개발됐으며 전면 무료로 개방돼 누구나 사용할 수 있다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향후 지도, 배달, 예약, 학습, 쇼핑 등 생활 전반의 서비스 결합을 추진하고 타오바오와 같은 전자상거래 플랫폼과 연동해 사용자 맞춤형 쇼핑과 결제 기능까지 지원할 예정입니다. 올해 초 삼천팔백억 위안을 AI 인프라 구축에 투입하겠다고 발표한 이후 알리바바는 그간 주로 비투비 기업용 AI 응용 시장에 집중해왔는데요. 이번 개인용 큐원 앱 개발은 비투씨 개인용 시장 진출의 본격 행보를 알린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는 평가입니다. 최근 중국 본토 A주 시장에서는 AI 응용 테마주가 상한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데 그중 다수는 알리바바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점에서 알리바바 테마주로도 분류할 수 있습니다. 최근 시장에 높은 관심을 받는 종목 중 이커머스 플랫폼 기반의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개발업체 광운테크놀로지는 타오바오, 티몰, 이육팔팔 등 알리바바가 운영하는 주요 이커머스 플랫폼의 소프트웨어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며 그 연계성을 공식화했습니다. 전자상거래와 브랜드 등의 소비 콘텐츠 데이터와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치등메테크는 알리바바와 장기적 협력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동시에 자사의 소비 데이터 서비스 플랫폼 하이나 엠씨피 서버가 알리클라우드가 개발한 대형 언어 모델 플랫폼 바이렌에 적용돼 있다고 밝혔죠. 업계 전문가들은 알리바바 테마주들이 큐원 앱의 진화를 통해 실질적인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합니다. 알리바바 테마주 중 스물한 개 주는 지속적인 고성장세가 예상되며 기관들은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칠 년 순이익 증가율이 모두 삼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특히 호텔 정보 시스템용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을 중심으로 한 정보관리 시스템, 지불 시스템 등에 주력하고 있는 석기정보와 소비자용 소프트웨어 및 애플리케이션 연구개발업체 만흥테크놀로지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순이익 증가율이 모두 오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증권기관들은 알리바바가 향후 전자상거래와 AI 두 가지 사업 라인에 더욱 집중할 것이며, 알리바바 산업 생태계에 연계된 기업 중 실제 사업화 능력을 갖춘 종목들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